반갑습니다. 달스입니다. 오늘은 십 점 십사 일 티어 정글 챔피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챔피언 엘리스입니다. 엘리스는 성장형 정글러라기보단 갱킹으로 킬을 먹으면서 게임을 굴려가기에 최적화된 정글 챔피언인데요. 초반에 새끼 거미를 통해 피관리를 하면서 정글을 돌기가 좋고 삼 렙 이후 소규모 교전에 굉장히 강한 챔피언입니다. 변신 챔피언이기 때문에 삼 레벨의 스킬이 여섯 개나 있고요. 웬만해서는 일 대일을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엘리스의 가장 무서운 점은 초반 단계 갱킹과 다이브인데요. 고치만 맞추면은 웬만해서 킬을 따낼 수가 있고요. 타워가 있든 말든 간에 스킬을 때려놓고 줄타기로 유유히 살아나가는 모습을 보면 상대는 빡이 안 칠래야 안 칠 수가 없죠. 초반이 사기에 가까운 엘리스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초반이 사기이기 때문에 초반에 이득을 보지 못하면 유통기한이 급격하게 찾아온다는 거고요. 고치 의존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고치를 맞추지 못했을 때 상대를 놓친다든지 팀원들한테 정치 들어오기가 딱 좋습니다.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후반보다 좀 초반에 게임을 풀어가는 걸 좋아하시는 정글러분이라면은 엘리스를 강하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두 번째 챔피언입니다. 불 좀 꺼줄래? 킬딸 좀 치게 녹턴입니다. 녹턴은 최근 패치에서 jungling buff를 받고 날아오르는 챔피언 중 하나인데요. 첫 번째로 챔피언 난이도가 꽤 쉬운 편이고요. 사이드 운영이나 백업에 특화되어 있으면서 일 대일에 정말 강한 챔피언이죠. 녹턴의 가장 큰 장점은 육 렙 이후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궁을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녹턴이 언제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상대팀 모든 라인에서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고, 혹시나 녹턴의 존재를 잊고 조금만 튀어나온다, 조금만 무리를 한다, oh shit, 어, 그대로 불이 꺼지면서 킬을 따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존재만으로도 상대에게 이렇게 큰 압박을 주는 녹턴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궁극기 의존도가 정말 크다는 단점이 있겠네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궁극기를 가지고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압박을 가하고 상대에게 큰 두려움을 줄 수가 있지만, 궁극기를 배우기 전인 육 렙 이전이나 궁극기 쿨 타임일 때는 꽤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센스가 있으시고 상대 미드나 원딜이 뚜벅이일 때 뽑으시면은 어, 정말 좋은 챔피언이니까요. 평소에 성장형 정글러를 좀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녹턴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챔피언입니다. 리메이크 이후 떡상해버린 챔피언 피들스틱입니다. 피들스틱은 난이도도 꽤 쉬우면서 jungling과 한타, 씨씨기에 최적화된 챔피언인데요. 더블 스킬을 활용해서 피관리를 해주면서 정글을 빠르게 돌 수가 있고, 공포 스킬과 침묵 스킬로 상대를 허우적거리게 만들어주고 일방적으로 딜을 넣어주는 그림을 만들 수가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건 시야장악을 통한 궁극기를 활용한 한타력인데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습적으로 깜짝 등장해서 광역 공포를 걸고 광역으로 피해를 주는 피들스틱의 궁극기 스킬은 그 한타를 혼자서 끝내버리는 게 가능한 가히 lol에서 최고라고 말할 수 있죠. 한타를 좋아하시거나 평소에 시야장악을 좀 잘하신다, 어, 또는 기습적으로 상대를 깜짝 놀라게 해주는 걸 좋아하시는 정글러 분이라면 피들스틱 한 번쯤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챔피언입니다. 총든 마스터이라고 불리는 챔피언 그레이브즈입니다. 그레이브즈는 시원시원한 순간 폭딜과 안정적인 jungling, 오랫동안 싸워도 지치지 않는 지속딜을 가지고 있는 챔피언이죠. 가장 큰 장점은 일 대 일이나 이 대 이가 강하기 때문에 소규모 교전을 이끌어낸다든지 카정을 가서 상대 정글을 말려 죽일 수가 있죠. 또 용이나 전령 등 오브젝트를 잡기가 굉장히 좋아서 성장 격차를 통해서 게임을 굴려가기가 좋은 챔피언입니다. 용한타나 바론한타에서 크게 활약할 수 있는 챔피언이죠. 성장, 폭딜, 지속딜, 한타까지 가져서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은 그레이브즈의 단점도 존재합니다. 가장 큰 단점은 씨씨기가 없기 때문에 갱을 가기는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고요. 성장하는 동안에 갱킹과 솔킬을 당한 팀원들에게 정글만 쳐돈다고 욕을 먹기도 딱 좋습니다. 어, 본인이 성장하는 동안 게임이 터질 수도 있다는 거겠죠. 평소 본인이 피지컬이 좀 좋다거나 내가 성장하고 내가 캐리하겠다 라는 마인드로 게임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그레이브즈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섯 번째 챔피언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챔피언이죠. 미드로 써도 좋고 정글로 써도 좋은 챔피언 누누입니다. 최근 패치에서 Q 스킬의 개수 버프랑 궁극기 사용 시 쉴드가 생기는 버프를 받으면서 완전 떡상한 챔피언 중 하나인데요. 누누는 빠른 jungling과 오브젝트 관리, 카정으로 상대를 말리기가 좋아서 전반적으로 게임을 편하게 풀어가기가 좋고 갱킹 또한 훌륭한 편이기 때문에 밸런스가 좋은 챔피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거기다가 씨씨와 광역 피해까지 가지고 있어서 정글러로서 갖춰야 될 거의 모든 부분을 다 갖췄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누누의 단점은 씨씨기에 좀 취약하다는 점, 어, 그 정도가 있는데요. 눈덩이를 굴리는 도중에 씨씨기가 걸린다든지 궁극기 사용하는 도중에 스턴에 걸린다든지 속박, 이런 씨씨기에 걸리면은 벌레같이 죽는 모습도 자주 나오곤 하거든요. 어, 이 같은 단점은 상대 조합이 좀 씨씨가 부족할 때 뽑아준다면은 거의 무적이라는 또 반증이기도 하니까요. 조합에 따라서 누누도 활용하실 수 있게 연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챔피언, 더러운 사기 챔피언, 어, 압도적인 일 티어 챔피언 에코입니다. 아니 형, 에코는 왜 이렇게 싫어해? 라고 말하실 수가 있는데, 이 개사기 챔피언은 어, jungling이면 jungling, ganking이면 갱킹, 씨씨면 씨씨, 암살이면 암살, 한타면 한타, 생존이면 생존, 그냥 롤에서 좋다는 걸 혼자 다 가지고 있는 챔피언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빡치는 건 역시나 궁극기 스킬 때문인데요. 온갖 스킬에 궁극기, 점화 이런 풀딜을 다 때려박았는데 혹시나 피가 일이라도 남았다, 그럼 궁극기 꼴랑 하나 누르고 어, 괘씸하게 살아 돌아가는 모습은 안 빡칠래야 안 빡칠 수가 없죠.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가진 에코의 단점은 한 가지 정도밖에 없어요. 어, 씨씨기에 약하다는 점 정도가 있습니다. 그렇죠. 궁극기를 못쓰게 만들면 된다는 거겠죠. 궁극기를 믿고 까불다가 스턴과 속박 등의 연계에 에코가 죽는 모습을 보면 그것만큼 통쾌할 수가 없다. 어, 그냥 뭐 사이다를 어, 일 점 오 리터 그냥 원샷 때리는 것과 같은 통쾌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단점도 씨씨 연계의 찰나에 빈틈이라도 보였다가는 다시 살아가는 모습이 나오고요. 숙련도를 어느 정도 쌓아서 신중하게 후진입을 해준다든지 스킬 활용만 잘 해줘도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사기 챔피언 에코를 여섯 번째 챔피언으로 강추드리게 됐습니다. 마지막 챔피언 카서스입니다. 카서스 정글의 장점은 빠른 jungling과 오브젝트 사냥, 기가 막힌 한타력, 언제 어디서든 지원 가능한 궁극기 스킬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한타력과 궁극기는 롤에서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서스가 궁극기로 킬딸을 한두 개씩 하기 시작하면 딱콩 한 대가 볼링공을 맞는 것 마냥 아프고, 잘 성장한 카서스가 사용한 궁극기 스킬은 상대 피를 반피 이상 빼놓는 등 엄청난 포텐을 보여주죠. 카서스는 은근히 일 대일과 갱킹에서도 강한 편인데요. Q 스킬을 잘 맞추기만 한다면 사실상 일 대일은 거의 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W 스킬을 통한 슬로우와 Q를 통한 데미지 갱킹으로 은근히 갱킬도 꽤 많이 만들어내는 챔피언입니다. 카서스의 단점은 초반 가정에 취약하다는 점이 있긴 하지만 이 같은 단점은 와드라든지 역buff 등으로 어느정도 상대 정글을 피해 다니면서 커버가 가능하니까요. 성장을 좋아하시면서 한타를 지배하고 싶다면은 카서스 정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십 점 십사 오피 정글 챔피언 추천으로 찾아뵙게 됐었는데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챔피언들 중에서 갱킹형 정글 또는 성장형 정글 취향에 맞게 잘 골라 쓰시면 시청자분들의 티어도 떡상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시청자분들께서 추천하시는 정글 챔피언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셔야겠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